세계에서 두 종교가 전투적으로 선교하는 종교입니다. 첫째가 기독교입니다. 그리고 둘째가 이슬람입니다. 알라가 마지막 선지자인 모하메드에게 마지막 계시인 꾸란을 주었다라고 믿는 것이 모슬렘들의 믿음입니다. 꾸란에 의하면 모슬렘 남성이 결혼해야 될 대상이 누구냐 하면 기독교인입니다. 이슬람과 기독교가 무엇이 다른지, 이슬람의 알라와 기독교의 하나님은 똑같은 하나님인가? 4인 4색 유해석 선교사의 기독교와 이슬람 무엇이 다른가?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기독교와 이슬람 무엇이 다른가? 4인 4색의 유해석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강의로서 이슬람의 예수와 기독교의 예수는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란에 의하면 예수님은 동정녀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꼬란에 예수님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했어요. 동정녀 탄생한 사람은 꼬란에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모하메드도 그 어머니에게서 태어났고 그 아버지가 있었는데 그 아버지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유복자로 태어나요. 그러나 예수님만큼은 동정녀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근데 꼬란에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했다는 얘기가 몇 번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 동정녀가 무슨 의미인지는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여자의 몸에서 홀로 태어나셔야 했는지, 이것은 창세기 3장과 관계가 있고요. 또 모세가 예언했던 거고요. 이사야가 예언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했다는 말은 있는데 이런 언약의 관계 속에서 태어났다는 말에 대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했다는 것은 단지 알라가 그의 기적을 보여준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메시아로 온 것은 그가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란에는 예수님은 구세주가 아니다. He is not the savior. 구세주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꼬란에 의하면 예수님은 메시아입니다. 꼬란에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말이 11번 나옵니다. 사이드나 이사 호아 알마시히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왜 메시아가 뭐냐 이거죠. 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느냐? 성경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메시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꼬란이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메시아가 이 세상에 와야 하는지, 메시아가 이 세상에 와서 할 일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건데 그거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예수가 메시아다라는 말만 있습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다라고 꼬란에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꼬란에는 예수님이 죄가 없습니다. 모하메드도 자기는 자기 죄를 회개하기 위하여 50번씩 기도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이 다 죄를 범했습니다. 꼬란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뭐라고 나왔냐면 꼬란 47장 19절에 그러므로 하나님 외에 신이 없음을 알라. 그리고 그대의 잘못과 믿는 남성과 믿는 여성의 과오를 위해 용서를 구하라. 알라는 너희 행위와 너희가 거주할 것을 알고 계시느니라. 모든 남자와 모든 여자는 또 이 계시를 받았다고 하는 모하메드조차도 날마다 알라에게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예수님만 죄가 없다고 꼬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하고 꼬란이 얼마나 똑같습니까? 네 번째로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셨다고 꼬란에 나옵니다. 놀라운 사실은 꼬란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기적의 양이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기적의 양보다 훨씬 많습니다. 꼬란에 보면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성경에 있는 내용보다 훨씬 더 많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모든 선지자 12만 4천 명의 선지자 가운데 기적을 일으켰던 선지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모하메드도 기적을 하나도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셨다. 또 기적의 내용이 한두 개가 아니고 우리 성경보다 더 많이 나와 있다. 놀라운 사실은 꼬란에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성경과 똑같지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얘기가 꼬란 43장 61절에 있는데 실로 예수의 재림은 심판날이 다가옴을 예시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일러 가로되 그 시각에 대하여 의심치 말고 나를 따르라. 이것이 옳은 길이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꼬란에 예수가 재림한다고 나옵니다. 예수가 메시아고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켰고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했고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우리 성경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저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모슬렘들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근데 그 내용이 다릅니다. 이슬람에서는 예수님이 재림하는 건 맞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해서 이 세상의 모든 십자가를 부수고 그리고 자신도 모슬렘 여자와 결혼해서 40년 동안 자녀를 낳고 살다가 40년 후에 죽어서 메디나의 모하메드 묘지 바로 옆에 묻힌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 구원의 완성으로서 역사의 끝으로서 예수님이 아니라 이슬람을 강하게 만들고 모든 사람을 모슬렘으로 만드는 예수님, 예수님이 재림하는 건 맞지만 그런 측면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꾸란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꾸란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부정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죽은 자들도 저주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슬람에 의하면 저주를 받는 자입니다. 또 두 번째, 예수님은 삼위일체가 아닙니다. 아까 하나님은 삼위일체가 아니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예수님은 삼위일체가 아닙니다. 이게 이슬람의 중심 교리입니다. 예수님이 삼위일체가 아니고 성령이라는 말이 4번 나오지만 로하 알코두스라는 말이 성경에, 꼬란에 4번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는 것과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삼위일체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꼬란에 이렇게 나옵니다. 일러 가로되 하나님은 단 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낳지도 않고 태어나지도 아니했나니 그분과 대등한 자 아무도 없도다. 이 구절을 보면 첫째, 하나님은 아버지가 아니다.
둘째, 하나님은 아들이 없다. 셋째, 하나님은 동등한 자가 아무도 없다. 이것이 이슬람에서 이야기하는 중심적인 교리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구세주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메시아로 온 것은 그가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란에는 예수님은 구세주가 아니다. He is not the savior. 구세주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세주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느 누구도 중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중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단지 선지자 가운데 하나일 따름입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은 선지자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12만 4천 명의 선지자 가운데 그저 한 사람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제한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근거를 두고 성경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않았다라는 근거를 가지고, 보라, 예수님도 유대인의 선지자라고 본인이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성경을 들이내밉니다. 여러분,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않았다라는 말을 누구에게 한 말인 줄 아십니까? 이거 수리아 여인에게 한 말입니다. 여자가 와서 자기 딸의 병 낫기를 간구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 라고 말하면서 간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않았다라는 이 말은 내가 정말 유대인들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선지자였기 때문에 이 말을 한 건가요? 아니죠. 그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리고 병을 고쳐주셨어요. 놀라운 사실은 이 수리아 여인에게 이런 말을 할 때 그 장소가 어디냐면 두로와 시돈 땅이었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 땅은 지금도 이스라엘이 아니고 그때도 이스라엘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레바논 땅입니다. 이스라엘에서 한참 동안 북쪽으로 가야 되는 데입니다. 예수님은 이방인들에게 가서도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어디로 가시냐면 데가볼리로 가셨습니다. 데가볼리는 지금도 이스라엘이 아니고 옛날에도 이스라엘이 아니고 요르단입니다. 거기에 가서 병든 자를 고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생에 공생애 기간 동안에 세 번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근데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히러 올라가실 때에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들리시고 올라가신 곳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수가성이라는 곳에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러 올라가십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버림받은 사람들이었고 유대인들은 절대 그 지역을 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일생 동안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끝까지 수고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슬람에서는 예수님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선지자고 모함메드는 전 세계를 위한 선지자다라고 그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슬람에 대한 깊은 회의를 느끼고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일생 동안 꼬란을 연구하다가 내린 결론이 뭐냐 하면 이슬람은 이단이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는 이슬람에서 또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있는, 예수님을 삼위일체의 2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기독교인들에 대하여 꼬란에는 뭐라고 쓰여져 있을까요? 첫 번째, 모슬렘들이 하루에 17번씩 암송하는 주기도문과 같은 암송이 있습니다. 이걸 샤하다라 그러는데 꼬란 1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비스밀라 라흐만 라힘 함두릴라 라빈 알라민 라흐만 라힘 이아까 요미띤 쫙 나가다가 7절에 뭐라고 나왔느냐 하면 그 길은 당신께서 축복을 내리신 길이며 노여움을 받은 자나 방황하는 자들이 걷지 않는 가장 올바른 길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노여움을 받은 자가 누구냐? 유대인입니다. 방황하는 자가 누구냐? 기독교인입니다. 꼬란 밑에 줄 긋고 써 있습니다. 모슬렘들은 기독교인이 되지 않은 것을 날마다 알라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 꾸란에는 기독교인들을 물리적으로 공격하라고 나옵니다. 알라와 내세를 믿지 아니하며 알라와 선지자가 금기한 것을 지키지 아니하고 진리의 종교를 따르지 아니한 자들에게 비록 그들이 성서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항복하여 지지야를 지불할 때까지 투쟁하라. 성서의 백성이 아까 누구라 그랬죠? 유대인, 또 기독교인. 이 성서의 백성들이 지지야를 지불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라.
이라크의 모슬렘 근본주의자들이 아이시스라고 하는 나라를 만든다고 그 지역을 장악했습니다. 오늘 해외 토픽에서 날마다 나오는 장면입니다만, 그 아이시스 대원들이 기독교인들만 사는 지역에 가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세 가지 선택사항이 있다. 첫째는 이슬람으로 개종하라. 둘째는 죽어라. 셋째는 이슬람의 법에 복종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슬람의 법이라는 게 뭐냐? 그들이 비록 성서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지지야를 지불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라. 이게 뭐냐 하면은 기독교인으로서 이슬람 땅에서 살려고 하면 세금을 내라는 것입니다. 이 세금을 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꼬란의 명령에 의하여 지지야를 지불할 때까지 투쟁하라. 세금을 내라는 것입니다. 이슬람법에 따라서. 따라서 꼬란에는 기독교인들에 대하여 투쟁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꼬란에 의하면 무슬림은 최고의 피조물이고 기독교인은 대부분 사악한 자들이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꼬란에 의하면 기독교인들은 지옥에 갑니다. 몇 번째 지옥에 가냐면 여섯 번째 지옥에 갑니다. 여러분들이 지옥에 가시면 담임 목사님이 여섯 번째 지옥 앞에 피켓을 들고 있을 거니까 딴 데 가서 방황하면 안 됩니다. 일곱 번째 지옥은 무신론자들이 가고 다섯 번째 지옥은 유대인들이 갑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여섯 번째 지옥에 갑니다. 꼬란에 의하면 기독교인들은 불신자들과 함께 지옥에 간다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자, 그렇다면 말입니다. 똑같은 예수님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똑같은 하나님인데 어쩌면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의문점이 들지 않습니까? 이슬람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슬람에서 기독교와 유대교가 나왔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도 유대인이었고, 아브라함도 모슬렘이었고 이슬람을 믿는 사람이었고 예수님도 모슬렘이고 모세도 다 모슬렘입니다. 이슬람에 의하면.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대교에서 기독교가 나왔고 유대교와 기독교가 영향을 주어서 이슬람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런데 진실은 뭐냐 하면 유대교와 기독교가 이슬람에 영향을 끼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슬람에 또 다른 영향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당시에 사우디아라비아는 유대교인들이 사우디아라비아로 도망을 갔습니다. AD 70년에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무너지겠다고 했던 예수님의 예언에 따라 티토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전부 박살이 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더 이상 예루살렘에 살지 못하는 명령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흩어졌는데 많이 흩어졌지만 사우디아라비아 쪽으로 갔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모하메드가 태어나기 이전에 약 4세기 동안 전 중동은 비잔틴 기독교 제국이었습니다. 이 비잔틴 기독교 제국에서 살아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단들입니다. 이단들이 도망을 갑니다. 왜냐하면 이단들이 살려고 하면 위험 부담을 많이 느껴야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도망을 가는데 어디로 돌아가냐면 사우디아라비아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모함메드가 태어났던 그 분위기는 많은 종교들이 마치 종교 시장을 방불케 할 만큼 많은 종교들이 모하메드 주변에 있었습니다. 다 도망을 온 겁니다. 여기에서 이슬람에 영향을 끼쳤던 종교가 어떤 종교가 있냐면 컬릴리디아니즘이라는 종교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마리아를 하나님의 위치에 놓고 경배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를 우상화했던 사람들이죠. 모하메드가 이것을 보고 저거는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슬람에 영향을 끼쳤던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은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영지주의가 뭐냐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는 천국 갈 거기 때문에 이 세상은 함부로 살아도 된다. 이게 영지주의입니다. 이 영지주의가 있는데 이 영지주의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교과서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도마의 유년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도마가 쓴 책인데 예수님의 유년기를 기록해놨다라고 하는 책입니다. 성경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성경이 아니고요. 성경에는 정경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66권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외경이 또 있습니다. 성경은 아닌데 성경을 보좌할 만한 뭐 역사적인 기록들은 맞다. 이래갖고 마카베오, 뭐 바룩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경이 있습니다. 위조된 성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경이 있습니다. 이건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도마가 쓴 유년기 복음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도마가 쓴 유년기 복음 4장 2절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 진흙을 가지고 새를 만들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살아있는 새, 새가 날아갔다 이런 내용. 그 내용이 꼬란에 두 번 나옵니다. 어떻게 그 내용이 꼬란에 들어갔을까요? 그때 당시에 모함메드의 주변에 영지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도세티움의 영향을 받은 영지주의자들인데 그 이야기를 듣고 그런 내용이 기록된 것이죠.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부인 가운데, 모하메드의 부인 가운데, 모하메드가 13명의 부인이 있었고, 또 그런데 모하메드의 부인 가운데 마리암이라고 하는 부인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콥틱교 신자입니다. 이 둘 사이에서 애가 이브라함이라는 아들이 나는데 18개월 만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콥트교는 당시에 중동에서는 이단이었습니다. 또 특별히 모하메드가 영향을 받은 종교가 있는데 그게 에비온파라는 종교입니다. 모하메드의 첫 번째 부인이 하디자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15살 연상의 부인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유했어요. 그래서 이 부인의 비호 아래 이 모하메드는 명상을 즐기고 이슬람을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 모하메드의 부인이 믿었던 신앙이 에비온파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하메드에게 가장 영향을 끼쳤던 사람이 누구냐면 자기 부인의 외사촌이었던 이븐 와라카 나우팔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에비온파의 신자입니다. 에비온파의 사제입니다. 당시에는 한 300명 정도의 에비온파 신자들이 메카에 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모하메드가 그런 것들로부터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모하메드 아버지의 이름이 압달라입니다. 압달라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알라의 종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알라라는 말은 모하메드 이전부터 있었다는 것이죠. 모하메드 아버지의 이름이 알라의 종이니까 모하메드가 소속돼 있었던 쿠라이시 부족에서 섬겼던 신의 이름이 알라였습니다. 이 알라라고 하는 이름 앞에 여러 가지 사상들이 들어가서 이슬람이라는 종교가 형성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슬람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다마스커스의 요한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모하메드가 죽은 다음에 20년 후에 태어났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만수르의 명문가로서 자기 아버지가 이슬람 정권의 재무부 장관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슬람에 대한 깊은 회의를 느끼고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일생 동안 꼬란을 연구하다가 내린 결론이 뭐냐 하면 이슬람은 이단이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모하메드가 영지주의자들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이 비록 메시아고 또 예수님이 비록 기적을 많이 행하셨다 할지라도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부정하기 때문에 이슬람은 기독교 이단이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종교개혁자 가운데 존 칼빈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을 주의하면서 이 종교개혁가들이 꼬란을 많이 연구했습니다. 이슬람을 많이 연구했습니다. 왜 연구했냐면 당시에 술레이만 대제가 유럽을 정복하기 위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슬람이 유럽을 정복했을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슬람을 많이 연구했습니다. 존 칼빈이 내린 결론입니다. 무함마드는 배교자요, 이슬람은 기독교 이단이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에 결론을 내립니다. 자, 꼬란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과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이 똑같습니까? 아니요. 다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밀려오고 있는 이슬람에 대하여 우리 한국은 어떤 대안을 가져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마지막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